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어떠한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만나면은 여러 가지 표현으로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지만 에, 세 가지 종류가 있다는 새로운 표현을 봤습니다. 생선 같은 만남이 있답니다. 만지기만 하면 비린내가 나는 만남. 만나기만 하면 서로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만남이랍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리고 싸우고 원한을 남기게 되는 만남입니다. 이런 만남은 오래 갈수록 더욱더 부패해지고 썩은 냄새를 풍기게 되겠죠. 또 어떤 만남이 있는가 하니까 꽃과 같은 만남이 있답니다. 만나면 향기가 나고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모르지만은 금세 시들어버리는 만남을 말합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다고 했지요. 풀은 쉽게 마르고 꽃은 십 일을 넘지 못한답니다. 꽃과 같은 사랑은 그냥 풋사랑이라는 거죠. 그런데 아주 중요한 만남의 표현이 있습니다. 손수건 같은 만남이랍니다. 상대가 슬플 때 눈물을 닦아주고, 상대가 기쁨이 있을 때 내 기쁨인 양 축하해주고, 상대가 힘들어할 때는 땀도 닦아주는, 언제나 함께하는 그런 만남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부나 목자와 목원의 만남은, 또 교회 안에서의 만남은 손수건이 손수건의 만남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는 날 주님 재림하실 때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아주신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저희 고향 그 첫마을의 동창 중에 공부도 좀 잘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에 가서 대학생활을 하고 좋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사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좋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큰 석유회사 부사장입니다. 사실상 한국에서는 사장이죠. 그런가 하면요, 어떤 사람은 깡패를 만나가지고 그 인생이 완전히 꺾여버리고 급기야는 밑바닥 인생을 그 살아가는 전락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일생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의 환경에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만나고 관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고삼 아이들을 둔 부모님들, 예배하러 가지 말고 공부하러 가라고 하는 분이 우리 교회는 없겠죠. 다른 교회는 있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을 비롯해서 두루두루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영향력을 주고 영향력을 받기도 하고 꿈을 펼칠 수 있도록 하고 기도하고 도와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인생의 좋은 조력자를 만나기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노력해야 합니다. 바다를 항해할 때요, 나침반이 꼭 필요합니다. 나침반이 없으면 방향을 잃고 험한 항해를 하게 됩니다. 나중에 난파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렇듯 우리 인생에도 나침반이 필요하죠. 특별히 나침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또 필요합니다. 그러한 사람이 내 곁에 있다면 우리는 얼마나 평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목자와 목녀들이 아마 그런 역할을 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또 목회자들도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죠. 여러분, 신앙 안에서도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같은 교회 안에서도요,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함께 하느냐, 어떤 사람을 믿음의 본으로 삼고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앙의 질, 그 사람의 신앙생활의 내용, 삶의 내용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게 되면 같이 넘어집니다. 같이 죽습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적인 소경이 영적인 소경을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혹시 여러분과 가까이 하고 있는 사람이 영적 소경은 아닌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리석은 자를 만나면 같이 어리석은 자가 되고요, 지혜로운 사람을 만나면 함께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 성숙되고 믿음이 좋은 사람을 만나면 우리의 믿음도 그만큼 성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누구를, 어떤 사람을 나의 신앙생활의 모델로 삼느냐에 따라서 나의 믿음의 수준이 결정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신앙생활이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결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래도 나와 연결된 가까운 사람들 중에는 세심하게 좀 살펴봐야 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영적인 지도자, 인도자, 나에게 영적인 본이 될 수 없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빨리 신앙생활의 신앙인의 모델을 바꿔야 합니다. 다른 목장에서라도 찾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목장을 옮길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모델이 필요합니다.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교회를 모델로 삼아야 합니다. 저는 우리 큰빛교회를 좋은 교회로 만들기 위해서요, 전 세계로 다녔습니다. 세계에서 최고인 교회는 다 가봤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눈치 보면서도요, 놀러 다닌다고 오해를 받아가면서도 했습니다. 한 사람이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기까지는 다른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울이 바울이 되는 과정에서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과정에는 분명히 나에게 신앙에 영향을 미친 좋은 모델이 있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좋은 교회가 되는 과정에서 모델이 되는 좋은 교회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본을 받고 본이 됩시다. 자, 옆 사람 보고 우리 본을 받고 본이 되십시다. 한꺼번에 두 가지 하니까 좀 복잡합니까? 네, 오늘 이것만 생각하죠. 자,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본을 받아야 합니다. 네, 옆 사람 보고 본을 받는 사람이 되십시다. 네, 한 번 더요. 좋은 본을 많이 받읍시다. 자, 지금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는요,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아가야와 마게도냐 지역에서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인해서 각처의 소문이 퍼져갖고 많은 교회의 본이 되는 역할을 했다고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칠 절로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저들이 본받은 교회가 있었기 때문이라. 어떤 교회를 본받았는가? 바로 유대에 있는 교회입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를 본받은 자 되었으니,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교회가 되었다. 저희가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너희 나라에서 동일한 것을 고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바로 예루살렘 교회를 의미합니다. 유대 교회를 말하는 것은 예루살렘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후에 나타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 본이 되는 교회였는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 성령 충만 후에 이루어진, 세워진 예루살렘 교회는 무엇보다도 성령이 충만한 성령 강림으로부터 일어난 성령 공동체였습니다. 성령을 말하지 않고는 예루살렘 교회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교회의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를 비롯해서 모든 사도들 그리고 모이는 곳에서 저들은 기도하고 예배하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체험했고 각종 은사를 받았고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이끌림에 순종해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는 섬김의 공동체였습니다. 저들은 매일매일 모이기를 힘쓰고 그 모임을 통해서 말씀을 배우고 양육받았고 교제하며 떡을 떼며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저들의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는요, 잠깐 뭐 한두 번 모이는 그런 모임이 아니고 매일매일 함께 모여서 떡을 떼고 삶을 나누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서로 섬기는 삶이었습니다. 교회가 저들의 삶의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진리를 전하는 것과 생명을 구하는 믿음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핍박과 고난을 무서워하지 않고 순교 공동체였습니다. 그들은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가 감당한 고난을 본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본받았기에 바울이 비록 그 짧은 기간 중에 세운 교회였지만은 더욱더 강건하게 서갈 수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지속적인 모델은요, 바로 사도행전에 있는 초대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본을 받았고 이 땅의 많은 교회들이 본을 받고 있는 교회, 우리 교회가 본받은 교회, 이 교회야말로 가장 모범되고 모델이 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성숙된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믿음의 본이 되는 분들을 만나야 합니다. 그분의 신앙의 삶을 닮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하고 또 열심히 있고 섬기는 자세가 되어 있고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을 나의 신앙생활에 좋은 모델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본받아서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목자 목녀이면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델이 여러분들의 목자 목녀이면 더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목자 목녀가 아니라면 더 훌륭하게 섬기고 사역하는 분, 진짜 영혼을 사랑하고 섬기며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서 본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것은 아닌데, 이런 마음을 생각하고 있으면서도 계속 그것을 본받고 있으면 자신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자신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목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장도 몇 년 동안이나 변화가 없고 발전이 없고 뭐 섬김도 없고 사랑도 없고 그렇다면 그런 목장은 뭐 없는 줄로 압니다만, 혹시 그렇다면 그냥 그대로 머물러 있다면 문제가 됩니다. 목자 목녀는 물론이고 목원들까지도 서로의 문제가 무엇인지 한번 토론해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펴봐야 될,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보다 더 잘하고 있는 목장, 우리보다 더 부흥되는 목장, 분가하는 목장, 그런 목장을 본받아야 됩니다. 본받아야 됩니다. 한두 개 목장을 선택해서요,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잘 배워야 합니다. 살펴보기도 하고 물어보기도 하고 또 탐방도 가야 됩니다. 목자 목녀가 좀 교돌해가지고 탐방도 가고, 아니면 뭐 목장 식구들 다 데리고 또 탐방도 가고 말이죠. 저 목장은 어떻게 할까? 왜 그렇게 잘 될까? 우리는 왜 이렇게 어려움만 계속해서 이렇게 찌들어 갈까? 한번 해봐야 된단 말이죠. 그거 목자 목녀가 안 하면 목원들이 좀 자극을 주십시오. 우리 이래가 되겠습니까? 한번 새롭게 해봅시다. 좀 배워봅시다. 좀, 예? 좀 본을 좀 보십시다. 그래서 잘 섬기고 열매 있는 목장을 본받도록 그렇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목장이 평준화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훌륭하고 좋은 것을 본받는 사람은 위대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된 것이 좋은 교회를 많이 보고 배우고 본받았기 때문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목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요, 잘하는 것을 깎아내리려고 하고 무시하게 하기도 합니다. 참 이상하죠. 사촌이 논사면 배 아프듯이. 우리 교회가 막 잘 되고 행복하다는 소문이 나니까 막 부러워하고 막 격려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가끔 가다가 가끔 한두 분들은요, 은근히 시기하고요. 뭐 지난주에 누가 우리 성도들이 들었다나? 큰빛교회 이단 아이가 그러던데 아나콩 말도 안 돼요. 무슨 말? 말 같은 소리 해야지. 그래서 나보다 잘하는 것을 인정하고, 예. 그리고 격려하고 칭찬하고 깎아내리거나 무시하지 말아야 돼요. 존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본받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목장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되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양심의 부끄러움 없이 정말 그렇습니다. 이제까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잘하는 것은 인정해주고 잘하는 것은 본받고 그래 살아야죠. 그럼 내가 발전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우리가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본을 보이고 살아야 합니다. 예. 자, 아, 미리 따라 하시는데 굉장히 예, 탁월하세요. 자, 옆 사람 보고 본을 보이고 사십시다. 예, 예, 한 번 더요. 멋있는 본을 좀 보여주십시다. 주먹 쥐고, 안 돼, 안 돼. 주먹, 주먹 쥐고요. 주먹 쥐고, 주먹 쥐고. 예. 자, 본을, 멋있는 본을 보이고 삽시다. 예, 좀 멋진 본을 보여야지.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초대교회를 모델로 삼고 배워서 본이 되는 교회를 이루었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도 믿음의 본을 좀 보여야지요. 우리 교회가요, 한국 교회의 믿음의 본이 되고 있는 교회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모르는 모양이네. 알고 있어요? 이제 다음 주일에 우리 교회에 대한 책이 나옵니다. 전국에 퍼지면 이제 우리 교회는 더 유명해지게 될 겁니다. 제 이야기를 쓴 것이 아니고 우리 교회의 전체적인 이야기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아름다운 믿음의 본을 보이고 살아야 하는 책임감이 좀 더 무거워졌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요, 내가 교회로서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바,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잖아요. 예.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나 한 사람이 교회고 우리 모두가 모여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교회다. 그래야 돼. 자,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교회다. 예, 옆 사람 보고 내가 교회입니다. 당신도 교회고요. 예, 내가 교회예요. 그렇다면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나의 믿음의 본을 보여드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줘야 합니다. 부모만큼 훌륭한 선생은 없습니다. 가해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부모가 믿음의 본을 보여주지 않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자녀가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기대한다면 그것은 사기꾼 마음입니다. 좀 심했나? 그리고 목자 목녀로서, 장로 권사로서 성도들과 이웃들에게 모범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는 잘하고 있지만은 뭐 잘하는 말에 채찍질 한다고요? 잘하니까 더 잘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못한다는 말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경건의 삶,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순종하는 모습을 본보기로 보여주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예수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대요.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이게 문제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서 내가 너를 낳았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일만 스승이라는 말은 이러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말만 많이 하는, 가르치려고만 하는 사람들. 그게 일만 스승이야. 예. 근데 아무 쓸데없는, 예, 유익이 되지 않는 스승이라는 그런 스승이 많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도 믿는 사람 안에도 많다는 말이에요. 어디를, 어느, 어디에 속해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 돼요. 이런 사람이 아니고 말만 하고 가르치려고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예, 아버지와 같은 심정으로 서의 그런 스승이 필요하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앞에서 바울이 어머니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살핀다고 하는 말씀을 생각해 봤습니다. 바로 이런 심정으로 자녀들을, 그리고 새신자를, 그리고 브이아이피들을 양육할 때 믿음의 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즘 뭐 사용하기 시작한 말 가운데 좀 몇 년 됐습니다만은 멘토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멘토링이라는 말은 사람을 세우는 일을 말합니다. 이 말이 어디서 나왔는가 하니까 그 고대 그리스 신화인 오디세이에서 나온 말입니다. 주전 천이백 년 전, 예수님 오시기 천이백 년 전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에, 니타니카 왕국, 그 왕이 말이죠, 트로이 전쟁에 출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을 가장 믿을 만한 친구에게 맡기고 떠났습니다. 그 아들을 맡긴 친구의 이름이 멘토입니다. 멘토. 왕이 전쟁에서 돌아오기까지 거의 십 년 동안 이 멘토는 왕자를 잘 키웠는데 왕자를 자기의 친구로, 선생으로, 또한 상담자로, 때로는 아버지가 되어서 자신의 그 모든 지혜를 전달해 주어서 아주 훌륭한 왕자로 키우게 됩니다. 그 후로부터 멘토라는 이름은 지혜와 신뢰로 한 사람의 인생을 이끌어주는 지도자를 통칭해서 멘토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의 목자와 목녀들이 이 멘토 일을 잘 해내고 있습니다. 목원들도 우리 브이아이피들에게 멘토의 역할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멘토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직장에서도 불신자 동료들에게 멘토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특별히 목자, 목녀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이 아비의 마음, 어머니, 어미의 마음 있어야 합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영혼들에 대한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믿음의 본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단순히 선생으로 가르치는 자가 아니고 아비로서 저들을 가르치고 믿음의 참된 본을 이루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예배 생활의 본을 보여드리고 기도 생활의 본을 보여드리고 브이아이피를 섬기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깨끗하게 사는 삶의 모습을 본으로 보여줘야 된다는 말이에요. 나 한 사람이 때로는요, 영혼을 죽이기도 하고 영혼을 살리기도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나의 믿음의 선한 삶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한 영혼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힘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요, 군대 병력이 아주 열세에 있던 이스라엘이 그 크고 막강한 나라 아랍을 전쟁을 일으켜서 육 일 만에 격파했어요. 이겼어요. 이 세계에서 전쟁 역사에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총리인 그 베긴 총리에게 한 기자가 질문을 했답니다. 뭐라고 했는가 하니까 그 막강한 아랍을 그 작은 병력으로 어떻게 이길 수 있었습니까? 비결이 뭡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이 베긴 총리가 이렇게 대, 대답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 내에서는 절대로 내려서는 안 되는 명령이 있습니다. 모두 다 궁금해했죠. 그것은 뭔가 하니까 앞으로 돌격하는 명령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앞으로 돌격 명령하지 않고 어떻게 전쟁에서 이깁니까? 기자들이 아주 의아해하고 있을 때 베긴 총리는 다시 말했습니다. 뭐 도대체 뭐라고 명령 내리도록 하셨는가라고 궁금하고 귀가 쫑긋 세워져 있는데 베긴 총리는 딱 간단하게 짤막하게 대답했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돌격! 이게 아니고 출격! 이게 아니고 나를 따라와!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우리들은 중요한 교훈을 알게 됩니다. 어느 공동체이든지 지도자의 지도력 여하에 따라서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지도자 자질에 중요한 것이 본을 보여주면서 인도하고 본을 보여주면서 따라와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 아니고 이렇게 따라와. 우리 주님도 이 땅에 거하시는 동안 주의 제자들과 백성들에게 이렇게 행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몸소 본을 보여주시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발을 씻어주시면서 이렇게 하라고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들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본을 보이면서 살아갈 때 이 사회는 밝은 사회로 변화되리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도 믿음의 본을 이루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되고 세상에서 빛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런 내용이 본이 되어서 보여져야 합니다. 내가 믿음의 본이 되므로 한 영혼을 구원하는 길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가족 모두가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가족 모두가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 아무리 고통스럽고 힘들어도, 그래서 갈등이 따른다고 하더라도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합니다. 미국의 삼십사 대 대통령 아이젠하워, 아주 뛰어난 통솔력을 가진 지도자였습니다. 그에게도 기자들이 물었대요. 그 통솔력의 비결이 뭡니까? 라고 물으니까 아무 말 없이 책상 위에 한 오십 센티미터 되는 실을 딱 끊어서 올려놓고는 기자들에게 이거 한번 뒤에서 밀어보라 그랬답니다. 이렇게 실을 가지고 뒤에서 밀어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꼬부라지기만 할 뿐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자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앞에서 딱 실을 잡고는 끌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쫙 끌려오잖아요. 그럴 때 그는 말했습니다. 앞에서 솔선수범하는 것이 통솔력의 비결입니다. 짐승은 뒤에서 몰아야 하지만 사람은 앞에서 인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이든 본을 보여준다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번 목회자 세미나를 앞두고 이제 가정에서 이제 방을 제공하고, 예, 좀 접대하는데, 우리 어떤 분은 말이죠, 식구가 아이가 셋이래요. 아이가 셋. 그런데 방이 두 개밖에 없대요. 그런데 제일 먼저 신청했어요. 감동받았어요. 방이 두 개, 세 개 되고 넓은 집도 잘 안 하려고 막 애를 쓰는데 그러지는 않았겠죠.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그, 그분에게 감동받았습니다. 이게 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쉬운 것은 아닙니다. 바울 사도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본받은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 목자 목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땅히 모든 사람의 본이 되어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사람의 귀감이 되도록 말하고 그리고 행동하는 본을 보여주는 위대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모델을 삼고 그 믿음의 삶을 더 배워가십시다. 우리가 배울 수, 배울 때 우리도 믿음의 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점점 더 큰 영향력을 끼치면서 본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